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감정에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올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인생에 먹구름이 낄 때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배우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씻어 정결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인생에 먹구름이 낄 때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귀에 들리는 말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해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인생에 먹구름이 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또 우리 감정에 어둠이 깔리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보고 좌절하지 말고, 귀에 들리는 어떤 말 때문에 시험에 들지 말고, 슬픔과 원망과 좌절의 느낌이 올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원하는 신앙, 염원하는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 성도 여러분, 모든 상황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신앙, 이것이 최고의 신앙입니다. 그런 신앙을 하면은 주께서 우리를 놀라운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 바울은 놀라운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정신과 태도가 있어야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이 지켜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지켜지기를 원하는데 지켜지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나와 있죠. 하나님께 대한 진심 어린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타고난 그 부정적인 기질로부터, 부정적인 생각들로부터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바울은 여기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게 하면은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있으면 지켜지고 감사가 없으면 사탄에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가르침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을 지키는 원칙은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내 마음이 정말 감사하는가 아니면 아닌가, 여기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을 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항상 좋은 일만 생길 수 없어요. 우리 생에 수많은 사건들이 생기고 상황들이 펼쳐지는데 그때마다 항상 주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왜 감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바울이 말했을까요? 왜냐하면 감사의 정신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정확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리죠. 성경을 읽고 철야 기도까지 했는데 자꾸만 죄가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영적인 힘이 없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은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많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왜 그래요? 영적으로 병이 들은 것입니다. 정상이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병이 들면 증세들이 나타나는데 어떤 증세가 나타나요? 먼저 감사가 마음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는 마음이 부정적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사라지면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또 자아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자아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자아가 살아나면은 부정적인 태도와 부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증세들과 문제들을 고칠 수 있을까요? 원인을 찾아야 된다고 그랬죠? 원인은 무엇입니까? 감사와 믿음입니다. 이 두 가지가 꼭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믿음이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 가지 증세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증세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믿음과 감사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 그 감사가 있으면은 내 생각과 감정이 부정적이고 어둡게 흘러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아주 분명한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그 감사함, 지금도 주께서 나를 여전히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내 분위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거기엔 밝은 분위기가 있고 풍요롭고 충성스럽고 은혜스럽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바울을 좋아하죠? 바울이 어떤 분위기를 가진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에 대해서 좀 살펴보죠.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밤에 환상을 통해서 너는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는 기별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용기를 갖고 이제 환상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요? 용기를 갖고 이제 마게도냐 가서 복음을 전하겠죠. 근데 그곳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좋은 일이 생겼어요? 복이 쏟아졌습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이상한 문제에 얽혀서 얻어맞고 옷이 찢기고 매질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상태가 되면 참 이상하다, 내가 헛것을 보았나, 여러 가지 불신과 부정적인 생각들로 사로잡힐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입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지금 바울은 매를 많이 맞고 지금 피투성이가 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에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어, 성도 여러분, 이 상황이 보이십니까? 지금 매질을 당하고 얻어맞고 감옥에 들어와서 발에 착고를 차 있는 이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반응했어요? 기도하고 밝은 얼굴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다 죽어가는 소리로 어쩔 수 없이 이때는 찬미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아니에요. 기쁨으로 감사로 찬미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이런 반응과 태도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것이 신앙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뭐 천성적으로, 이 바울이 천성적으로 뭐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했을까요? 이건 천성하고 상관없어요. 이것은 믿음과 감사의 문제입니다. 비록 내가 매를 맞고 피를 흘리면서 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그 믿음과 감사가 있기 때문에 찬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상황하고 상관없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여전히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과 감사 말이죠. 그것이 우리를 세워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데 성경이 말하는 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혼돈 속에서 신앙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정말 어떤 믿음인지, 거긴 어떤 분위기가 있는 믿음인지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믿음을 모르면은요, 어떤 문제가 생겨요? 믿음이 아닌 믿음을 갖고 교회를 수십 년 다니게 됩니다. 자, 바울과 실라가 이 감옥에서 기도하면서 찬미를 했다고 했는데 어떤 찬미를 불렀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어떤 찬미를 불렀을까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여러분들 그 찬미 아시죠? 그런 분위기의 찬미를 부르지 않았을까요? 이 바울과 실라가 이런 찬미를 부를 때 빌립보 감옥을 지키던 이 간수들이 그 모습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평생 처음 이런 사람들을 보는 것이에요. 죄수들이 감옥에 들어오면 항상 원망하고 욕하고 저주를 하는 것에 익숙해 있는데 지금 바울과 실라는 전혀 다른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의 마음에 깊은 성령의 감동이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밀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바울과 실라처럼 기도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찬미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기적이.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요? 먼저 내 마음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서 기적이 일어나고 상황에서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신앙의 비밀입니다. 자, 이 빌립보 감옥에서 그렇다면 어떤 기적이 생겼을까요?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육 절입니다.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기도하고 찬미하는데 이런 지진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감옥의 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서 감사와 믿음으로 찬미하고 기도하면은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우리 혼자 그래서 도 닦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실제적인 관계를 갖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찬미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실제적인 움직임이 있다는 것이죠. 자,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왜 감옥에 지진을 허락하셔서 옥문을 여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움직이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께 간절하게 요청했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이 의인들을 구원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들이 얻어맞고 감옥에 들어왔는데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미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셔야 합니다. 어, 천사들은 이 사탄과 악령들이 꼬리를 감추고 도망치는 모습을 봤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의 믿음을 보고서 두려워서 떠는 사탄과 악령들의 모습, 이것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여러분이 그 치열의 정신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하고 찬미할 때 그때 전쟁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승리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서시고 천사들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사탄이 물러나고요. 여러분이 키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치열의 정신을 배웠죠. 그 치열. 무엇을 배웠나요? 바울이 탄 배가 풍랑에 흔들리던 그 위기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성경절을 살펴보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께 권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이게 good cheer이라 그랬죠. 영어 성경에 good cheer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여러분 중에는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Good cheer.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뭐예요? 믿음 equal good cheer입니다. Good cheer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어떤 믿음을 말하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믿으면은요, 자연히 이 good cheer의 정신이 나옵니다. 믿음의 말을 하게 되고 감사와 용기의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이 감사의 정신, good cheer의 정신과 태도가 너무 부족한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마음에 슬픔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하늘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인도하고 계신데 이 영혼들이 이 현실을 보질 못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에 감사합시다, 힘을 내세요, 용기를 냅시다, 이런 분위기가 있다면은요, 우리 믿음은 놀랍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믿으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태도 이렇게 되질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감사와 믿음, 그것이 치료제입니다. 감사와 믿음이 우리의 타고난 기질을 극복하는 힘이고 치료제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문제의 원인 계속해서 날마다 일어나서 감사와 믿음을 추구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밝은 분위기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은 어떻게 돼요? 치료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주님, 제 마음에는 여전히 주님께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상황은 힘들지만 여전히 제 마음에 주님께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저는 그 치열의 정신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할 때 하늘의 천사들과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성도 여러분, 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 이 믿음을 가져야만 마지막 환난을 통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지금 지구 역사의 마지막 때를 통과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곱 교회 예언에서도 마지막 교회이고, 일곱 인에서도 마지막이고, 일곱 나팔에서도 마지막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마지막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재림의 징조들이 뜨겁게 나타나기 시작하죠. 재림의 징조들이 지구 전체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짐승의 표 환난, 마지막 환난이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더 분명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환난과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가야 되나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보면은 마지막 환난이 일어난 장면 이렇게 표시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사탄이 큰 이적을 행하면서 온 지구를 하나로 묶어가는 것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있어요. 마지막 기적입니다. 최후의 기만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온 세상이 하나로 묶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짐승에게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지금 사도 요한이 계시를 보니까 모든 자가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갖지 않으면 매매를 못하게 되는 이런 엄청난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압력과 위협이 가해질 때 이 지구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협하고 굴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그러잖아요. 뭐 저가 모든 자, 요한이 계시를 볼 때 저가 모든 자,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다 굴복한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성도 여러분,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립니다. 만일 짐승의 표 환란이 오늘 시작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하겠습니까? 며치든지 죽이라는 명령이 떨어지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할 수 없는 상황이 오늘 시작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언은 실제입니다. 예언이 성취되기 전날까지는 예언인 같이 느껴지지만 예언이 성취되는 그날로 들어가면 실제입니다. 백이십 년 동안 비가 안 왔을 때는 그것이 실제가 될까 다들 사람들이 상상했겠죠. 그러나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날은 실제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예언은 그렇게 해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아니면은 예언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나요? 오늘날 이 세상에 수많은 종류의 복음들이 있습니다. 어떤 복음과 어떤 믿음으로 들어가야 되나, 이 질문을 우리가 던져야 되는 것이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 속에서 드린 그 기도와 찬미, 바울이 풍랑 속에서 나타낸 그 치열의 정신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지구 역사 최고의 환난을 통과할 수 있어요? 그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으로 가면은 되고 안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믿음이 무엇이고 승리의 복음이 무엇인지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짐승의 표가 시작돼서 오늘 우리가 감옥에 갇히면은, 오늘이 생명이 위협받으면은 우리가 감옥 속에서 형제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 치열의 정신입니다. 형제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이제 곧 이 환난이 지나가면 예수께서 재림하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승리한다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찬미를 부릅시다. 이것이 환난을 통과하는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환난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찬미하면은 사탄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바울이 감옥 속에 있을 때처럼 도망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옥문을 열어주십니다. 오, 이 사람들은 천사들이 외칠 것입니다. 주여, 이 사람들은 이 감옥 속에 있으면 안 됩니다. 나가서 늦은 비를 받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해야 됩니다. 이 성도들은. 이렇게 천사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 옥문이 열리고 복음이 들어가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입니다. 예.
성도 여러분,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크고 작은 시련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전히 긍정적인 마음으로 충성하는 그 신앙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정적이고 어두운 기질을 극복하는 치료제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마찬가지입니다. 다 부정적인 기질, 편협한 생각들을 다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과 감사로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검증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시련과 고난이 올 때 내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지 검증이 됩니다. 시련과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 이런 시련과 고난이 왔지만 주께서 제 생애의 최선이 무엇인지 아심으로 저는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께서 이 모든 일을 허락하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제 영혼에 평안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아니면은 다른 믿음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하게 못을 박아야 우리가 추구하는 믿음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과 시련이 올 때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식, 여러분이 나타내는 반응과 태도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시나요? 여전히 주님께 감사하십니까? 여러분이 그런 신앙으로 돌아간다면 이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환난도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확실하게 붙잡고 끝까지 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겨운 일이 생길 때, 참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믿음입니까? 이렇게 해야 합니다. 주님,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께 감사하기 원합니다. 용기를 내기 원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감사와 그 치열의 정신이 꼭 필요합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사탄이 다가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늘 주님께 붙어있길 소원합니다. 가지가 나무 줄기에서 분리되면 생명을 잃고 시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가면은 곧바로 시들어 간다는 사실을 저희가 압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으면은 곧바로 부정적인 기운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좌절의 느낌이 우리 마음을 덮게 됩니다. 주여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불평과 불신의 정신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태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뱀의 독에서 치료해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가 돈이나 물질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불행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과 감사가 사라져서 그래서 불행해지고 그래서 원망과 불평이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큰 바위 및 샘물이신 주님께 우리 영혼을 맡기기 원합니다. 시험과 어려운 일이 몰려올 때 주님 손으로 우리의 영혼을 덮어서 가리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광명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장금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